안녕하세요. 진학사 홍쌤입니다. 어, 이제 수시 원서 접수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어, 수시 지원할 때 내신 성적이나 학생부 기록만으로 수시 지원 전략을 짜는 경우도 있는데 한 가지 더 고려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어, 바로 정시 지원 가능성인데요. 어, 내가 수시로 지원하려고 하는 곳이 정시로도 갈 수 있는 정도의 대학이라면 뭐 어쩌면 수시를 안 써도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수시에 지원하려고 하는 대학들의 수시와 정시 입결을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뭐 학종이나 논술은 큰 의미가 없으니까 교과 전형으로 비교해 볼 거예요. 어, 그리고 이 입시 결과는 대교협 발표 자료로서 대학의 특징이 모두 발, 반영된 건 아닙니다. 어, 대학마다 다른 점수 산출 방식이 고려되어 있지도 않기도 하고 또 뭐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 차이 같은 것도 고려되어 있지 않아요. 어, 대략적인 기준으로만 생각해 주시고 뭐 대학 간 비교를 하는 것도 적절하지 않은 데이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가천대인데요. 어, 앞으로 볼 대학들 중에는 교과 전형을 두 개 이상으로 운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 비교해 볼 전형은 최저가 있거나 면접을 치르지 않는 전형이 기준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가천대는 학생부 우수자 전형의 입결입니다. 어, 또 하나, 대부분은 칠십 퍼센트 컷 기준의 입결인데 가천대 수시 입결은 구십 퍼센트 컷 기준이에요. 어, 특별히 코멘트하지 않는 경우에는 대부분 칠십 퍼센트 컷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어, 작년 가천대 기계공학 전공 입결은 사 점 육팔로 발표되기도 했어요. 그런데 대다수 학과의 입결은 이 점 중후반대에서 삼 점 초반대에 위치해 있었죠. 어, 반면에 정시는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천대식 점수는 아니지만 백분의 평균 팔십 초반에서 중반 정도의 대부분 학과의 입결이 몰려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정시에서 평균 삼 등급 정도를 받을 수 있다면 정시로도 합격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이야기겠죠. 어, 가톨릭대학교는 어, 수시 지균의 경우에는 합격자 칠십 퍼센트 컷이 아니라 합격자 평균인데요. 많은 학과의 입결이 이 점 중후반에서 삼 점 초반 사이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반면 정시는 팔십 퍼센트 컷으로 발표했는데요. 백분위 칠십 후반의 성적으로도 합격할 수 있는 곳들이 꽤 있었어요. 어, 작년에는 생활과학 계열의 입결이 칠십오 점 칠로 가장 낮았었고요. 그 다음이 특수교육 칠십육, 자연과학 계열 칠십육 점 삼 이런 순으로 입결이 낮았습니다. 어, 구월 모의평가를 통해서 이 이상의 성적을 받을 수 있을지 판단해 보시고 수시 지원 여부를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국대 수시 케이유 지역균형 전형은 교과 성적 외에 서류가 삼십 퍼센트 반영되었는데 그 영향력이 크진 않았었습니다. 어, 그래서 서류가 반영되지 않았던 재작년에 비해서 입결이 별로 낮아지지 않았어요. 많은 학과들의 입결이 일 점 후반에서 이 점 초반 정도에 위치해 있었죠. 뭐 서류 반영이 작년에 처음이었기 때문에 올해는 여기에 적응한 수험생들이 더 많이 지원해서 입결이 낮아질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전망도 있긴 하지만, 어, 제가 볼 땐 비교과를 통해서 학생 간 변별이 뚜렷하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입결의 변동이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정시 같은 경우에는 어, 입결의 편차가 매우 큰데요. 어, 여기 보이는 건 어, 교과 전형에서 선발하지 않는 예체능 계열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체능 계열을 제외하면 어, 최고 낮은 성적이 수학과로 백분위 팔십사 정도였고요. 어, 대부분의 학과의 입결은 어, 팔십육에서 팔십팔 사이에 형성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건국대학교는 정시 선발할 때 가군, 나군, 다군에서 모두 선발하는데 다군에서 선발하는 자연계열 학과들의 입결이 높은 편입니다. 뭐 작년에는 평균 구십 정도였어요. 거의 항상 다군 입결이 가군과 나군에 비해 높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건국대 정시는 올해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이 달라집니다. 어, 그래서 실제 정시 지원할 때에는 단순 백분위 평균 같은 과거 입결과 비교할 수는 없을 거고요. 내 점수를 건국대식으로 바꿔서 경쟁력을 확인하는 게 좋을 겁니다. 다음은 경기대학교인데요. 경기대도 교과 전형을 두 가지로 운영하는데 그중 최저 기준이 걸려있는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의 입결입니다. 입시 결과가 삼 등급에서 삼 등급 중반 사이에 위치해 있어요. 작년 기준으로 입결이 가장 낮았던 곳은 지능형 로봇 전공으로 삼 점 팔이었고요. 그 뒤로 사회에너지 시스템 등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경기대의 경우에는 이렇게 수시 입결이 낮은 쪽이 주로 자연계열 학과들입니다. 인문계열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초반대에 주로 위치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시는 조금 달라요. 정시에서는 입결 나오만 보면 인문 쪽에 입결이 낮아 보입니다. 가장 낮은 곳들이 주로 상경계열 학과들이었어요. 경제 칠십육, 경영 칠십육 점 오 뭐 이랬죠. 이건 경기대 상경계열의 경우에 수학 반영 비율이 사십 퍼센트로 높은데 수학이 높으면 다른 게 상대적으로 좀 크게 낮아도 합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단순 평균으로 보면 낮아 보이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희대도 건국대처럼 교과 전형에서 서류 삼십 퍼센트가 반영되죠. 어, 그래도 수시 입결은 일 점대인 학과들이 많았습니다. 공학계열의 인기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국제 캠퍼스에 위치한 공학계열 학과들도 높은 입결을 보였어요. 어, 이 점 이하의 학과들은 주로 어문계열 학과들이었습니다. 정시는 저 위에 점으로 표현된 곳들은 메디컬 관련 학과들이거나 수학을 반영하지 않는 예체능 관련 학과들이었고요. 일반 학과들의 경우에는 팔십팔에서 구십 사이에 입결을 보이는 곳이 많았습니다. 어, 대학 발표 자료로는 그래요. 그런데 이것도 수학 성적이 높은 학생들이 교차 지원하는 그런 이슈 때문에 다소 낮아 보이는 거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려대인데요. 고려대학교는 역시 입결이 매우 높죠. 어, 교과 전형에서는 이 점 초반 학생까지도 합격하는 경우가 있기는 했습니다. 뭐 독어독문이나 불어불문, 언어학과 같은 곳의 입결이 이 점 영삼, 뭐 이 점 영오 이런 사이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그런데 올해는 조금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인문계열의 최저가 완화되기 때문인데요. 뭐 입시 결과는 한치 앞을 알 수 없으니까 이 점대 입결을 보이는 곳이 혹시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학생들이 합격하기 위해서는 운이 좀 많이 따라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정시의 경우에는 대체로 백분위 평균 구십사에서 구십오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예체능을 제외하면 사이버 국방학과 입결이 구십이 점 이로 가장 낮았었습니다. 보통 배치표를 보면, 정시 배치표를 보면 가장 높게 위치한 학과이고 재작년에는 의대나 융합에너지 다음으로 입결이 높았었던 학과거든요. 어, 이런 걸 생각하면 올해는 사이버 국방의 입결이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광운대학교는 수시 교과 전형에서 일 점 후반에서 이 점 초반대의 입결을 보이는 곳이 많은데요. 이건 최저 기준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비슷한 선호도를 보이는 곳들에 비해서 교과 전형의 입시 결과가 높게 나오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 광운대에 정시로 합격하려면 어느 정도여야 될까요? 어, 대체로 백분위 평균 팔십에서 팔십삼 정도가 되어야 됩니다. 아, 하나 주의할 건 이 정시 입결이 앞에서 봤던 가천대나 경기대, 가톨릭대와 좀 비슷해 보이거나 아니면 조금 더 낮아 보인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뭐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가천대나 경기대, 가톨릭대는 정시에서 탐구를 한 과목만 반영하는데 광운대는 두 과목 모두를 반영하거든요. 어, 대학들이 정시에서 탐구를 한 과목 활용하는지 두 과목 활용하는지 그런 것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학들 외에 뭐 상명대나 명지대, 덕성여대, 동덕여대, 서울여대 같은 곳들이 탐구를 한 과목 활용합니다. 국민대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 입결도 이 점 초반대에 몰려 있습니다. 뭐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이런 대학 라인도 수시 교과로 합격하려면 이 점 초반 정도가 되어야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정시 입시 결과도 낮진 않죠. 예체능을 제외하면 작년에는 사회학과가 팔십일 점 칠로 좀 특히 낮게 나오긴 했는데 대체로는 평균 백분위 팔십오 이상의 입결을 보이는 곳이 많았습니다. 참고로 저 위에 점으로 보이-, 표시된 입결이 높은 학과들은 모두 디자인 관련 학과들의 실기 전형이에요. 어, 수학을 반영하지 않을 수 있어서 입결이 높습니다. 물론 국민대 디자인 관련 학과들의 입결이 높아서 비실기 전형 정시 입결도 무척 높습니다. 단국대학교 교과 입결은 주로 이 점 중반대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어, 작년 교과 입결이 가장 높았던 곳은 수학교육과로 일 점 구였고요. 가장 낮았던 곳은 토목환경공학과로 이 점 구오 등급이었어요. 자연계열 학과들의 입결이 다소 낮게 나와서 이 점 오 이내에는 인문계열 학과들이 많았고 이 점 오 이후에는 자연계열 학과들이 많았습니다. 어, 정시는 올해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이 달라지는데요. 자연계열에 있어서 달라지죠. 작년 기준 입결은 주로 팔십 초중반 사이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정시에서도 수시처럼 토목환경공의 입결이 가장 낮았고요. 가장 입결이 높았던 곳은 건축학부였어요. 어, 다른 자연계열 학과들과 다르게 확통을 받아주는 대신에 미적과 기하에 오 퍼센트의 가산점이 있는 학과입니다. 어, 이런 점이 입시 결과를 가장 높게 나-, 만든 것 같고 그 뒤로 높은 곳들은 주로 다군 모집단이었습니다.
동국대 수시 입결도 많이 높아 보이죠? 어, 그런데 이건 동국대 점수 산출 방법이 특이해서 그렇습니다. 성적이 좋은 열 개 과목만 반영하죠. 그러다 보니까 지원자 중에 대부분 학생들이 성적이 일 등급대가 되고요. 합격자들 통계도 대부분 일 등급대가 됩니다. 어, 근데 동국대는 서류평가가 삼십 퍼센트 들어가는데요. 똑같이 삼십 퍼센트 들어가는 건국대나 경희대에 비해서 그 영향력이 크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동국대식이 아닌 일반적인 등급 평균으로 보면 작년 가정교육과 같은 경우에는 사 등급대 학생도 합격했다고 하거든요. 교과 전형 지원할 때 단순 성적이 아니라 학생부 경쟁력을 보고 지원하셔야 된다는 거죠. 정시는 대체로 백분위 평균 팔십 중반에서 후반 사이에 위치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뭐 약대를 논외로 하면 경찰행정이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융합, 뭐 융합에너지 뭐 이런 곳들의 입결이 높았습니다. 아, 그리고 동국대 정시는 올해 영어 비율이 줄고 인문은 국어와 탐구 비율이 높아지고요. 자연계열은 수학과 탐구 비율이 높아진다는 이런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이 달라진다는 점도 참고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동덕여대 학생부 교과 전형은 삼 점 초반대의 입결을 보입니다. 어, 덕성여대나 서울여대보다 낮아 보일 텐데요. 그건 덕성여대나 서울여대가 다소 특이한 내신 성적 산출 방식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어, 선호도에 있어서 대학 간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정시는 주로 칠십 중후반대에 위치해 있어요. 어, 작년에는 나군과 다군에서 선발했었는데 일반적으로 나군에 비해 다군의 입결이 높았습니다. 뭐 여러 군에서 선발하는 경우 다군의 입결이 높은 경우들이, 어, 높은 대학들이 꽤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덕성여대 수시 입결, 정시 입결이 확실히 동덕여대에 비해서 좀 높아 보이죠. 어, 수시 입결은 이 점 중반대에 위치해 있고 정시는 팔십 점 초중반에 위치하니까요. 어, 이건 수시에서는 국수영탐 중에서 성적이 우수한 세 개 교과만 반영한다는 이유, 정시에서는 성적이 우수한 과목에 가중치를 크게 줘서 선발하는 이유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삼 등급이니까 수시 교과 전형 지원하면 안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덕성여대식으로 성적을 산출해보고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 명지대는 작년 학교장 추천 입결이 최저 성적으로 보았을 때 이 점 중반대에 형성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 결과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에서 성적이 우수한 네 개 과목씩 총 열여섯 개 과목 성적만 반영한 결과입니다. 올해는 작년과 달라져서 등급이 산출되는 국영수탐 과목 모두를 반영하는데 그렇게 따졌을 때에는 학과별 최저 성적이 평균 삼 점 이구 등급 정도까지 내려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명지대도 작년 입시 결과와 내 성적을 그대로 비교하는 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정시 입결은 칠십 퍼센트 컷의 성적인데요. 대체로 칠십 중반에서 후반 사이에 입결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입결이 구십일로 높았던 곳은 패션 디자인학과로 국어, 영어, 수학, 탐구를 다 반영하지 않아서 높아 보이는 거고요. 일반 학과 중에서 가장 높았던 곳은 서울에 위치해 있지만 자연계열인 융합 소프트웨어 학과의 입결이 팔십사 점 육으로 높았습니다. 아무튼 서울에 위치한 학과들의 입결이 칠십 중후반 정도가 되고 용인에 위치한 학과들 입결이 칠십 중반 정도 됩니다.
상명대학교는 수시 교과 전형 입결이 이 점 중후반 사이에 위치해 있었어요. 어, 주로 사범계열 학과들의 입결이 높은 편이죠. 어, 다소 입결이 낮은 쪽은 주로 자연계열 학과들이었고요. 빅데이터 융합, 스마트 생산, 핀테크를 하나의 모집 단위로 선발하는데 삼 점 사 정도로 낮은 입결을 보였었습니다. 어, 정시로는 칠십 중후반대에서 팔십 초중반까지 입시 결과가 분포해 있어요. 어, 수시와 마찬가지로 사범계열 학과들의 입시 결과가 높은 편이었죠. 하지만 수시와 차이점도 있는데요. 백분위로만 보았을 때는 수시에서 입결이 낮았던 핀테크, 빅데이터 융합, 스마트 생산 전공이 백분위 팔십이로 입시 결과가 높은 편이었다는 거예요. 어, 수학 백분위가 상대적으로 높게 나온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서강대 교과 전형은 올해 최저 기준이 상당히 크게 완화돼서 교과 입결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대표적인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어, 세 개 합 육에서 세 개 각 삼 등급 이내로 바뀌니까 굉장히 크게 완화된 거고, 이 기준을 충족하는 학생들이 훨씬 많아질 거예요. 그러면 입시 결과는 올라갈 수 있겠죠. 어, 작년 입시 결과는 주로 일 점 육, 일 점 칠 사이에 위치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입결이 높았던 곳은 인문계열에서는 경영학부로 일 점 사구였고요. 자연계열에서는 생명과학부가 일 점 오일로 높았었습니다. 어, 작년 정시 입결은 어, 구십일에서 구십이 사이에 위치한 곳들이 많았어요. 가장 낮았던 곳은 유럽문화학과였고, 그 다음은 지식융합미디어학부, 영문학부 순이었습니다. 주로 어문계열의 입시 결과가 낮은 편이죠. 서강대는 인문, 자연 모두 수학의 반영 비율이 매우 높아서 수학 성적이 우수하다면 영어나 탐구 성적이 다소 낮아도 합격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교과전형 입결도 생각보다 좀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학부모님들이 보시면 아이고 여름대학도 꽤 높네 이런 반응이 나올 수 있어요. 어, 고교 추천 입결이 이 점 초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저 기준이 두 개 합 칠로 조금 낮은 편이어서 작년 최저 충족률이 구십 퍼센트나 되었다고 해요. 거의 최저가 없는 거나 다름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서 교과 입결이 높게 나옵니다. 어, 정시는 팔십 초중반 정도니까 교과에 비해서는 입결이 조금 낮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작년보다 영어 등급 간 점수 차이가 작아져서 영어를 통한 변별력이 낮아졌다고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어쩌면 국어, 수학, 탐구 평균 백분위는 더 올라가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서울시립대 교과 전형은 일 점 후반에 입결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올해 지역균형 추천 인원이 여덟 명에서 열 명으로 늘어나서 경쟁률도 높아지고 입시 결과도 높아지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는데 사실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기존에도 여덟 명 모두 추천하는 고등학교가 그렇게 많지 않았다고 하거든요. 뭐 두 명에서 세 명, 세 명에서 네 명 정도를 추천하는 고등학교가 많았다고 하니까 추천 인원에 따른 입시 결과 변화는 크지 않을 겁니다. 정시 입결은 팔십칠에서 팔십구 사이에 위치해 있는데 좀 낮아 보이죠? 이건 약간의 왜곡이 있는 점수인데요. 탐구 실질 반영 비율이 좀 낮은 편이어서 수학을 잘 보면 낮은 탐구 백분위를 만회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납니다.
어, 그런데 올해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수학 반영 비율이 줄어들고요. 어, 자연계열 학생들의 교차 지원이 줄어들 수 있겠죠. 어, 그러다 보면 수학 말고 다른 영역의 중요도가 늘어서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백분위 입결은 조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동덕여대 내용을 설명드릴 때 언급했었는데 서울여대는 성적 산출 방식이 좀 특이합니다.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에서 성적이 좋은 세 개 과목씩 총 열두 개 과목의 성, 등급을 활용하다 보니까 학생들의 성적이 일반적인 평균 등급에 비해서 높게 나오는 경우가 많죠. 어, 그래서 서울여대 교과 우수자 전형의 입결도 이 점 초중반대에서 형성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내 성적을 서울여대식으로 변환하면서 그리고 나서 비교해 보셔야 하는 걸 겁니다. 그리고 정시도 작년부터 조금 특이하게 학생들을 선발하는데요. 어, 국어, 수학, 영어, 탐구를 모두 활용하는 게 아니라 성적이 우수한 세 개 영역만 활용해서 학생을 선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시 결과가 상당히 높아 보이죠. 구십에서 구십이 사이 정도의 위치에 있으니까요. 다만 이건 수능 활용 방법 때문에 생기는 착시 현상이라는 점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작년 성균관대 교과 입결은 일 점 중후반에서 이 점 사이에 위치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물론 이슈가 된 것처럼 여기에는 표시되지 않았지만 교육학의 경우에 사 등급 성적으로 교과로 합격한 경우도 있었죠. 다만 그건 운이 매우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해야 될 거예요. 어, 그래도 이 내용이 조금 궁금하시다면 사 등급 설명의 내용에 구체적으로 다뤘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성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에 정성평가 이십 퍼센트가 도입되어 있는데요. 이건 사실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정시 입결은 백분위 구십일에서 구십삼 사이 정도에 위치해 있는데요. 어, 이 아래에 있는 점들은 예체능 관련 학과들이고 위에 있는 점들은 의대, 약대 같은 메디컬 학과들이죠. 예체능과 메디컬을 제외하면 작년에는 반도체 시스템의 백분위 평균이 구십육으로 매우 높았었습니다. 아, 올해 성대의 정시에는 약간의 변화가 있는데요. 영어를 가산점으로 반영하지 않고 반영 비율 안에 넣으면서 인문계열에서는 수학과 탐구 반영 비율이 좀 줄어들고요. 자연계열에서는 탐구 반영 비율이 줄어든다는 사실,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신여대 입결은 교과 전형의 입결은 이 점 중반대 정도에 위치한 경우가 많았어요. 재작년에 비해서 입시 결과가 높아진 학과들이 많았죠. 그런데 올해 인문계열 최저가 두 개 합 칠로 더 크게 완화되기 때문에 인문계열 입결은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정시의 경우에는 입결이 백분위 팔십 전후에 위치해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이거는 칠십 퍼센트 컷 기준이고요. 대학 홈페이지에 가면 평균으로 입결이 발표되어 있는데 평균으로 보면 팔십오 정도가 된다고 해요. 경쟁률이 사 대 일이 안 되는 학과들이 열 곳 정도로 많았는데 이렇게 경쟁률이 낮다 보면 빠져나가는 학생들이 조금만 있어도 입결이 많이 낮아질 수도 있어요. 어, 올해도 성신여대가 그럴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종대인데요. 세종대 지역균형 입결은 이 점 초중반대에 형성된 곳들이 많았습니다. 작년 입시 결과가 가장 높았던 곳은 생명시스템학부로 일 점 팔오였고요. 작년에 가장 낮았던 곳은 기계공학과로 이 점 오이였죠. 작년에는 진로 선택 과목을 상위 세 과목만 반영하다가 올해는 전 과목을 반영한다는 변경사항이 있으니까 진로 선택 과목도 성적이 좋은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시 입시 결과는 팔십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정시 입결에서 국민대나 숭실대 같은 대학과 작년에 조금 다르게 나타난 건 입시 결과가 낮았던 모집 단위들이 주로 자연계열이라는 점이에요. 숭실대나 국민대는 어문계열학과 같은 인문계열의 입결이 낮았거든요. 그런데 세종대는 지구자원 시스템, 건설환경공, 건축공, 스마트 생명산업 이런 학과들의 입결이 낮은 편이었습니다. 숙명여대 교과 입결은 약학을 제외하면 교육학부와 화공생명공의 입결이 일 점 칠칠로 가장 높았습니다. 반대로 가장 낮았던 곳은 기계시스템으로 이 점 오육 학생까지도 합격할 수 있었어요. 이런 학과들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입결은 주로 일 점 후반에서 이 점 초반 사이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정시 입결은 주로 백분위 팔십칠에 촘촘하게 몰려 있는데요. 스물다섯 개 학과의 입시 결과가 백분위 팔십칠 대에 있었습니다. 어, 가장 입결이 낮았던 곳은 통계학과와 수학과로 백분위 팔십사였는데, 어, 이 두 곳은 수학 반영 비율이 오십 퍼센트나 돼요. 그래서 다른 과목 백분위가 낮아도 합격할 수 있었기 때문에 평균 백분위가 낮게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숭실대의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다른 대학들보다 상대적으로 높은 최저를 가지고 있음에도 그렇게 입결이 낮아 보이진 않아요. 이 점 초중반대에 입시 결과가 몰려있죠. 어, 최저 기준은 특히 인문계열 최저가 두 개 합 사로 높은 편인데요. 경희대보다도 높은 정도의 최저입니다. 어, 그래도 합격하려면 당연히 이 정도 최저는 맞춘다고 생각하면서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교과 전형에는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교과별로 가중치가 부여돼요. 인문계열은 국어와 영어 반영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로 높고요. 상경계열은 수학과 영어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자연계열은 수학이 삼십오, 영어와 과학이 이십오 퍼센트로 높습니다. 어, 가중치가 부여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평균 등급에 비해서 조금 높아 보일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시 입시 결과는 팔십 중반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앞에 세종대 설명드렸던 것처럼 인문계열 학과들의 입결은 조금 낮은 편이어서 팔십 초반 정도에 형성된 경우도 있었어요. 입결이 높은 쪽은 다군 선발 모집단입니다. 어, 컴퓨터과학, 의생명 시스템, 신소재공학, 융합특성화 같은 곳은 팔십 중반 이상의 입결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아주대 교과전형 입결은 이 점 중반에서 후반 사이에 분포해 있는데요. 사학과, 불어, 불문, 디지털 미디어 같은 곳은 삼 점대까지 내려가기도 했어요. 어, 정시는 의대나 약대를 제외하면 모두 다군에서 선발하는데 주로 팔십 초중반 사이에 입결이 위치하지만 그래도 칠십 대까지 내려간 학과가 작년에 있었습니다. 응용화학생명이나 생명과학, 뭐 경영 이런 곳들의 입결이 칠십구 정도로 낮았어요.
어, 경영도 낮았다니까 좀 의아하실 수 있는데요. 이건 성적 반영 방식 때문입니다. 수학 반영 비율이 사십 퍼센트로 다른 인문계열에 비해서 매우 높은 편이어서 수학이 높으면 다른 과목이 좀 안 좋아도 합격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걸로 어느 학과 인기가 낮아졌다, 뭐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연세대는 교과 전형 입결이 일 점 중반대에 위치한 경우가 많아요. 가장 낮은 곳은 식품영양으로 일 점 구칠이었습니다. 그런데 연대 교과 전형에는 면접이 반영되죠. 어, 작년보다는 십 퍼센트 낮아져서 삼십 퍼센트 반영되기는 하는데 제시문 기반 면접이니까 변별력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면접을 없애고 최저 기준을 도입할 겁니다. 정시 입시 결과는 생각보다 좀 낮아 보이죠. 구십 초반에서 구십오 아래 사이에 위치해 있는데요. 아까 봤던 고려대보다 낮아 보입니다. 근데 이게 어떤 대학 간 선호도 차이를 반영한다고 할 수는 없어요. 연대는 절대평가엔 영어의 영향력이 고대에 비해서 높기 때문에 국어, 수학, 탐구 성적만으로 비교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하대 교과 전형은 입시 결과가 이 점 중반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입결이 낮은 쪽은 주로 어문계열 위주의 학과들이고요. 자연계열에서는 조선해양공학, 수학과, 사회인프라공학 같은 곳이 이 점 칠에서 이 점 팔 사이에 다소 낮게 위치해 있었습니다. 어, 올해 인문계열 최저가 완화되기 때문에 인문계열 입결은 작년보다 올라가는 곳들이 꽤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정시는 주로 칠십 중후반에서 팔십 초반 사이에 입결이 많이 위치해 있었는데요. 군별로 보면 의예를 제외해도 가군 평균은 칠십팔, 나군은 칠십구, 다군은 팔십으로 다군 입결이 높았어요. 다군에서 선발하는 대학이 다른 군보다 적어서 다른 대학들도 다군의 입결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중앙대 교과전형 입결에서 이렇게 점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점 후반에서 삼 점대 입결을 보이는 곳은 모두 안성에 위치한 다빈치 캠퍼스의 입결입니다. 어, 서울 캠퍼스의 입결은 대부분 일 점 중반에서 후반 사이에 형성되어 있었어요. 정시도 입시 결과가 낮은 쪽은 다빈치 캠인데 작년 첨단 소재공학과의 칠십 퍼센트 컷 백분위 평균은 육십이 점 삼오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 어, 옆에 정시 입결 그래프에는 서울캠에 위치한 학과들의 입결만 나와 있는데요. 체육교육이나 간호학과, 자연 이런 곳들의 입결이 다소 낮아서 팔십팔 정도에 위치해 있었지만 대부분은 구십에서 구십이 사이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한국외대 교과전형은 교과전형 반영 방법이 매우 특이하고 입결도 외대식으로만 발표하기 때문에 그래프로 나타낼 수는 없었어요. 일단 외대식으로 한 일 점 육 정도 이내로는 들어와야 합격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시로는 입결 분포가 매우 넓은데요. 글로벌 캠퍼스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이죠. 캠퍼스별로 보면 글로벌 캠퍼스의 경우에는 백분위 평균이 한 칠십오 정도가 되고요. 서울 캠퍼스로 보면 입결이 팔십육에서 구십일 사이에 위치해 있는데 주로는 팔십칠에서 팔십팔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작년으로 보면 말레이 인도네시아어학과, 어, 태국어과 이런 곳들의 입결이 낮았고요. 높은 곳은 엘디나 엘티학부로 평균이 구십일 이상이었습니다.
한국항공대 교과 입결은 이 점 중후반대인 곳이 많았는데요. 올해는 인문, 자연 모두 최저가 두 개 합 오에서 육으로 낮아져요. 입시 결과가 조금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시 입결은 항공운항학과가 구십 이상으로 가장 높았고요. 가장 낮은 곳은 스마트 드론공학과로 칠십삼 점 일칠이었습니다. 이 학과들을 제외하면 대부분은 팔십에서 팔십삼 정도 사이에 입결이 위치해 있었어요. 아, 그리고 올해 항공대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도 달라지니까 정시 지원 시에는 과거 입결이 아니라 대학 환산 점수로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양대 교과 전형은 최저가 없다 보니까 입시 결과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어, 그런데 내년부터는 연대처럼 최저를 도입한다고 하네요. 아무튼 작년 입시 결과는 일 점 초반에서 일 점 후반까지 분포해 있기는 하는데 대부분은 일 점 오 이내에 들어와 있죠. 작년에 입결이 가장 높았던 곳은 간호학과로 무려 일 점 일이였습니다. 올해는 아마도 이보다는 좀 떨어질 것 같아요. 반대로 입결이 가장 낮았던 곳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으로 일 점 칠구였는데 여기는 반대로 입시 결과가 올라갈 개연성이 높겠죠. 정시 입결은 대부분 구십이에서 구십사 사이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어, 한양대도 좀 특이한 게 입결이 낮은 쪽 학과들의 자연계열 학과들이 많았는데 융합전자공도 구십 점 삼삼이었고요. 미래자동차공학도 구십 점 오로 낮았습니다. 어, 이런 곳들도 선호도가 높은 학과이기 때문에 올해는 입결이 올라갈 개연성이 있지 않을까. 어, 물론 정시는 눈치 싸움이 더 심하니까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작년에는 입시 결과가 매우 낮았었습니다. 한양대 에리카 교과 전형 입결은 이 점 중후반에서 삼 점 초반 사이에 위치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 본캠 교과 전형에는 없지만 에리카 교과 전형은 최저가 있는데요. 작년에는 두 개 합 육이었는데 올해는 칠로 완화가 됩니다. 정시 입결은 어, 주로 칠십 중후반에서 팔십 초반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약학과를 제외하면 로봇공학과 전자공의 입결이 팔십이 점 오로 높았습니다. 홍익대 학교장 추천자 전형 입결은 일 점 후반에서 이 점 초반 사이에 입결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인문계열 최저가 완화가 돼요. 어, 그리고 또 홍익대는 미대도 유명하지만 미대만큼이나 건축이 유명하죠. 그래서 작년 교과 전형 입결도 건축학과가 일 점 칠사로 가장 높았고요. 컴공이나 사범계열 학과들도 높은 편이었습니다. 반면에 다소 입결이 낮은 곳은 건설환경공학과, 영문과 이런 곳들이었어요. 정시 입결 중에서 입시 결과가 가장 높은 이 점으로 표현된 곳은 디자인학부였습니다. 이건 디자인 관련 학과들이 국영수탐을 모두 활용하지 않기 때문이고요. 예술계통을 제외하면 전자전기공, 건축학 전공이 백분위 평균 구십 이상으로 높았고 다소 낮은 쪽 학과들은 어문계열 학과들이었습니다. 이런 학과들을 제외하면 대부분은 팔십사에서 팔십팔 정도의 입시 결과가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대학을 좀 하나하나 살펴보다 보니까 시간이 길어졌는데요. 그래도 대학들을 다 다루진 못했죠. 어, 수시 지원 시에는 정시로 합격할 수 있을까? 이것도 고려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어, 관심 대학들의 정시 입결까지 한번 살펴보시고 수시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진학사를 통해서도 정시에 대한 정보를 많이 확인하실 수 있고요. 내 성적대 지원 경향을 통해서 내가 수시로 더 유리할지 정시로 더 유리할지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어, 이런 것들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